엄마가 해준 맛.
원래 떡볶이는 엄마가 해준 떡볶이 맛이 없어요.
<laughs> 아이, 참, 왜 그러세요?
떡볶이는 바깥에서 사 먹은 떡볶이 맛이거든요.
예, 안 떨어질까요?
어머!
이렇게 하고 이거는 아, 그렇게.
이렇게.
요거 좀 주시겠습니까?
예, 몇 개 드려요?
이렇게.
2,000원어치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이제 해보세요.
어우, 이거 긴장이 되네. 이렇게.
예. 너무 많이 넣었다.
너무 많이 넣었습니까? 큰일 났네.
이제 팥.
아, 이게 좀 뭔가 너무 보자마자 그냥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당황해가지고 이렇게.
예, 이렇게 하고.
아, 떨어진다.
원래 남이 할 때는 쉽게 보여도 직접 하면 어려운 거예요.
네, 어우, 어렵네요.
이렇게 팥을 조금 더 넣으셔요.
네. 아, 네. 팥을, 아, 이렇게 찔끔찔끔 하면 안 되고 귀한 팥이지만 푹푹 넣어야 맛있는 거군요.
이게 너무 적게 넣어졌죠. 예. 이렇게 해서.
아,
여기 이제 이렇게 여기 꺼내 보셔요. 이제.
예.
다 잘 익었죠?
예, 예.
이제 갖고 여기다가 이제 얹으셔요.
네.
거꾸로 넣어줬다.
아, 줄 맞춰서 이렇게.
예, 뒤집어졌네. 붕어가 살아있는 것 같아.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또 하나 배우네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걸 해봐야만 어려운 사람 고충을 안 거예요.
맞습니다.
예, 책상에 앉아서 펜대만 둘른 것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넣으셔요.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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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다가 자, 이번에는 잘해보겠습니다.
손끝이 야무져서 잘할 것 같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했다. 이게 참 어려운 일이네요, 생각보다.
예. 그리고 어깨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요. 처음 한 건데도 잘하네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는 제가 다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유,
어, 뜨거워. 이거 이렇게 어떻게 뒤집습니까? 이거 뜨거운데?
뜨거워도 할 수 없고 누르지. <laughs>
야, 너무 오랫동안 장사하시니까 이제 익숙하셔서.
예. 예, 이렇게 놔둬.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나는 10년 넘었어요.
처음에 어쩌다가 이 붕어빵 하시게 되셨어요?
이제 나는 우리 남편이 아픈 사람이라 가장이에요.
아, 남편분 대신에 병원비도 버셔야 되고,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걸 시작을 하게 됐어요.
남는 것도 없는데, 아, 이거 장사 접을까 이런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다른 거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은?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 할 수 없지요. 하는 거니까 해야지.
이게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최후의 일이다 생각하셨던 거군요.
맞아요. 예.
여기 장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요, 약 한 20년요.
여기서만요?
아니요. 저쪽에 창동역에서 장사한 지 한 17년 정도 되고요. 창동역의 개선 사업 때문에 1년 6개월 동안 투쟁하면서 많이 없어졌잖아요.
아, 네.
예, 옮기라 그래가지고, 예, 이쪽으로 옮긴 지 4년 됐어요.
아, 이쪽으로 옮겨오셨고. 그럼 20년 전에 시작하실 때도 이 떡볶이 어묵 하신 거예요?
아, 처음에 장사할 때는 애를 업고 옷장사부터 시작했어요. 제가 진짜 안 쉬었어요. IMF 터지고 사업에 실패돼가지고 눈물도 많이 흘렸어요. 뭐, 어떤 사람은 일로 가라, 절로 가라.
근데 그렇게 일로 가라 절로 가라 하면서 못 살게 굴고 때로는 뭐 용역시켜서 철거도 시키고 하는 그 사람들이 선거 때만 되면 와서 꼭 이걸 먹어요.
아, 그때 이제 선거철이니까 그런 사람들도 와가지고 먹으면서 누구 부탁한다 그러고, 예. 그 사람들요, <laughs> 국회의원이나 뭐 이래 되고 난 다음에는 아무도 이렇게 뒤돌아보지 않더라고요. 예, 저는 노점상이고 그 사람은 국회의원이고 하늘과 땅 차이니까 선거 나갈 때는 자기네들 밀어달라고 해놔놓고, 아니 이제 저거 높은 자리 올라가니까 우리 이렇게 노점상 하는 사람들 언제 만나는 식으로 외면을 해버리니까,
네, 네. 그래서인지 그 높은 사람들한테 부탁 안 하시고 직접 이런 걸 하시는 것 같아요. 노점상 생계보호 특별법.
예, 노점상도 직업이다 하고 법에 나와가 있더라고요.
직업 코드가 있죠.
예, 그래가지고 우리 지금 청원동의 받고 있거든요.
이거 뭐 하면 뭐 서비스 좀 주십니까?
청원동의 한 걸 딱 확인시켜주면 오뎅은 무조건 2개 서비스입니다.
예. 하나도 아니고 두 개요?
<laughs> 아유, 그거 이것만 된다 뭐야, 뭐 오뎅 이거 다 드셔도 괜찮아.
아.
돈 많이 받아가지고 법안이 통과돼가지고 우리 노점상도 진짜 불법 노점상이다 그런 서러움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엄청 힘들었거든요. 그에 대한 제가 아직까지 상처가 많이 남아있어요. 그게.
그러시겠어요. 네.
그래도 제가 직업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행복해요. <laughs>
이거 누가 개발하신 거예요?
제가 개발했습니다.
아.
이 일반 닭도리탕은 흔하잖아요.
네.
근데 다른 집에서 저희 쫓아하는 바람에 이제 다른 걸 또 개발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안주하지 않는다. 나는 1등이 돼야 한다.
이게 이제 입소문이 나서 거의 모르는 사람이 없다고 해야 될까?
네. 아, 대박이 났으니까.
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네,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근데 코로나 때문에 힘드셨겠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아예 이건 밤 장사를 해야 되는데 밤에 사람들이 다니지도 않고 어떻게 버티셨어요?
네. 10시까지 할 때는 한 팀도 받고 들어갈 때 있고, 어쩔 땐 공치고 들어갈 때도 있고.
한 팀. 아, 그러시면 얼마나 속상하셨을까.
네.
재료 못 맞추고 막 그러실 때는.
오늘은, 예, 예.
아, 진짜 맛있네요. 그리고 예, 제가 먹어본 닭도리탕 중에서 제일 부드러워요.
진짜 맛있어요. 네.
칼칼한 맛이 나면서도 너무 부드럽고 소주에 아주 잘 어울립니다.
네. 네.
여기서 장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18년?
어쩌다가 포차를 시작하셨어요?
이제 신랑 혼자 본다는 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다른 집에서 식당 일, 학원 청소, 신권 배달 <laughs> 그런 거 하다가 애들은 커가고 돈은 많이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언니하고 이제 같이 일을 시작했죠.
그리고 지금 이거 팽인데 이거 30m인데 10개야.
구청장이나 그 구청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선거 때는 찾아와서
그리고 그림은 대형 코등밖에 없더라고.
그쵸.
약속 이것저것 많이 했을 것 같은데요.
했죠.
팽을 했는데 팽이 더 낫다고 그러더라고.
했는데 자기네들이 닥치니까 우리를 등졌지?
그럼 여기서 차 타고 갈 거 아니야.
등을 졌다고 해야지.
거기까지 왔다 갔다 하면.
왜 그랬다고 생각하세요?
표를 먹기 위해서.
아, 근데 그 주민들도 다 여기 포장마차도 이용하고 노점 붕어빵도 사 먹고 그러는 다 우리 이웃들 아닙니까?
이웃이죠.
주민들도 좋고 상인들도 좋게 하는 방법을 찾아내는 게 정치가 하는 일일 것 같은데요.
그쵸. 정치인이 그거를 중심을 잡아서 해야 될 문제를 자기네 표를 먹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를 짓밟았지요. 당에는 가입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지가 눈물 흘리는 그놈이야.
근데 이제 내가 이제 나를 위해서 지금 내 생계를 위해서 진보당에 가입했고 열심히 뛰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게 좀 힘드네요.
나를 기어 울어. 그러고는 마음이 무슨 마음을 울다가
정치가 쉽지는 않지만 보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분회 모임 여기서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 여기서.
야, 그 분회하는 날 와서 제가 소주 한 잔 부어드려야 되겠네요.
<laughs> 그러시죠.
<laughs> 이거 하면 뭐가 좋습니까?
편하게 장사할 수, 탄압을 받지 않을 수도 있고.
자도 어제 이야기해놓고 난 찔렀다니까.
탄압받지 않고.
예.
노점 상인들도 경제활동의 주체로 인정받을 수 있는, 정치인들이 알아서 해줄 수도 있는 문제지만 그것까지 우리가 기다리고 있을 수 없고 우리 힘으로 쟁취해야지 그 사람들이
생각을 했다니까. 어제가 나는 어제는 그것까지 생각 안 했어.
형님은 평소에 좋아하는
그냥 툭 던져주는 거 기다리면 안 된다는 걸 우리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조금 힘들더라도 우리 힘으로 노점상 생계보호 특별법 꼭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진보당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